여러분 안녕하세요, CHASEY입니다. 와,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는, 진짜 크다. 애플스토어 강남입니다. 여기 이제 신논현역을 통해서 바로 나왔고, 보이면은 바로 있네. 그 전철역에 가장 가까운 그런 스토어가 아닌가. 예쁘다. 아이폰 하나 같아, 이 기둥이 너무 커요. 저기까지도 있고, 이렇게 넓게 보면 저렇게 저기 역 있는 곳, 교보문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애플워치 주요 존이고요. 저쪽으로 크게 아이폰이랑 기기들입니다. 진짜 크고 넓게 또 뭐 행사도 하고 있고 교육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교육도 하고 있는 느낌이죠. 저는 지금 애플워치 부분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애플워치 가장 좋아하고 가장 사랑하는 모델들로서 제가 한번 구경을 한번 하러 왔고, 이 새로운 디자인도 같이 얘기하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한 배 줌 모드로 해서 촬영된, 아이폰으로 촬영된 결과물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떼지지는 않는데, 이번에 밴드 새로 나온 거, 새로운 알 모양 예쁘네요. 이게 이렇게 작은 형태이기 때문에 더 이뻐 보이기도 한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제 거 같은 경우 울트라니까 투박하잖아요. 이거는 아예 눌러지지도, 자동이구나. 이쪽에 가면은 좀 큰 모델로도 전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딱 메인에 지금 이 무지개로 된 프라이드 그 모델로만 특화되어서 이제 나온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제 앞에 보이는 애플워치 울트라, 역시 애플워치 울트라는 이렇게 투박하게 이런 색이 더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애플워치 울트라는 제가 이제 나오자마자부터 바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좋아요. 좋은 거 많습니다. 진짜 배터리 오래 가는 게 가장 장점인 모델이고, 스포츠에 저는 사실 많이 사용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자분들도 꽤나 또 많이 사용하고, 남자분들도 스포츠 좋아하거나 애플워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일단 무조건 애플워치를 많이 바로 그냥 사시는 것 같아요. 구매해서 잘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완전, 완전 뒤에까지 다 블랙으로. 와, 그래서 그린이랑 합치니까 괜찮네. 이것도 뭔가 특이하다. 다른 것 같은 모델인 것 같고 재밌습니다.
이쪽 전시되어 있는 거 보면요, 이렇게 바 형태로 전시되어 있는 것들은 제가 일본에서 봤는데 뭐 특별하게 여기 지점만 그런 건 아니고 다양하게 많은 지점에서 이렇게 바 형태로 보여주는 건 전 볼 수 있었거든요. 야, 이거 되게 고급스럽게 생겼다. 이쪽에 이게 스테인레스? 하니까 고급스럽구나. 오, 이거 예쁘네. 이 줄도 잘 선택하면 예쁘구나. 이렇게 해서 은색, 실버에 요런 디자인에, 그리고 디자인까지. 사실 이제 애플워치의 페이스가 제일 중요하죠. 그냥 실리콘 제품들을 보면은 스포티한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아요. 사실 정말 편한 거는 요거 정말 편한 건 그냥 데일리로 아주 쓰기 좋은 게 가장 이게 제일 좋고, 애플워치를 많이 사용해 본 경험자로서 이렇게 아예 all black으로 아까 보여준 것처럼 그런 거는 자주 이제 안 사는 편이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이거 아니면 이렇게 좀 더 베이지스럽긴 하니까 요거 아니면 요런 거죠. 아니면 이렇게 은색으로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 나중에 요거 색깔로 그냥 기본형으로 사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왜 이렇게 끌리지? 반짝이는 게 너무 예쁜데 이게? 줄이 예뻐서 그런가? 이렇게 라운드로 아예 그 스트랩이 그냥 이어져 있는 거 있잖아요. 사실 이거 진짜 많이 안 써요. 많이 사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글쎄요, 뭐 제 주위에도 본 적이 없고 저도 구매를 안 하는 편입니다. 이거 그 손목에 확실하게 이제 잘 돼서 길이를 재야 되는데 안 맞을 경우도 많아가지고 제가 알리에서 뭐 짜탱이나 이런 걸로 구매를 이걸로는 아직 하지도 않는 편. 이 블랙이 참 돌 같고 참 희한하네. 전체 다 블랙인 경우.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이고 검은색이고 블랙 알루미늄. 다양한 색조합이 될 수도 있겠다. 똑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러니까 애플워치들이 다 이렇게 알루미늄, 뭐 스테인레스, 뭐 울트라, 그리고 정말 이 페이스, 그리고 스트랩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느낌을 내다 보니까 신기하네요. 얘는 왜 애플워치 울트라가 여기도 똑같이 밴드를 이걸로만 해놓는 것이? 이게 제일 잘 어울리긴 한데 왜? 다른 걸로 좀 많이 있을 텐데. 이건 이제 귀엽죠? 너무 귀여워. 이렇게 귀엽지? 뭔가 청소년들이나 어린이용으로 차도 좋을 것 같은, 제가 이제 아이가 만약에 크면 요거 사주고 싶은 느낌이 드네. 귀여워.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여기 판에 깔아놓은 거 한번 보면서, 아, 이게 울트라에다가 노란색으로 착용을 시켰을 때, 스쿠버 다이버에 특화된 요 밴드죠. 이렇게 제가 요거 샀었는데 요거 진짜 때타 그린, 여기 노란색을 착용을 했고 굉장히 이제 스포티하고 어울린다, 노란색. 요거 또 때타긴 할 거예요. 잘 고려해서 써야 돼. 차라리 정말 애플워치 울트라는 역시 투박한 걸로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열 제대로 맞나 보네. 이번에 새로 나온 고무로 나왔는데 귀엽네요. 이거 무지개, 이거 제 딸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무지개 앞뒤로 무지개입니다. 이게 앞뒤로 예쁘다. 귀엽네. 되게, 되게 당돌한 어떤 그런 채 같아요. 여기 이제 움직이는 것도 옆에 프라이드. 이쪽에 보이는 시계줄들, 스트랩들을 보자면 역시나 이게 구멍 뚫린 거 오랜만에 보는데 요거 예쁘네. 나이키 버전. 이 중에서 제가 이제 구매를 한다면 요거 나이키 버전 요 구멍 뚫린 거를 아마 구입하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완전 고급스러운 디자인들입니다. 이야. 이게 약간 어쨌든 조금 여성스러울 수도 있고, 레더 그리고 이제 자석으로 되는 부분이고, 링클, 네, 그거죠. 네. 색깔들도 다양하게 있었구나. 정품은 확실히 달라요. 색깔이 또 영롱한 것 같고, 이런 가죽도 완전 재질이 확실하게 짱짱한 것 같고. 요거는 처음 봤네. 이게 좀 마음에 드나요? 이렇게? 뒤에 보면 버클 같은 이걸로 이렇게 뺀다. 여기는 이제 아예 실리콘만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실리콘만. 아, 아니요. 계속 그냥 편하게 구경하다가. 아, 네. 영상 찍고 계신. 네. 네. 네, 실리콘, 실리콘, 실리콘. 요것도 진짜 때 많이 타. 사실 제 추천으로는 요런 고무나 요런 것들은 알리에서 구매됩니다. 진짜입니다. 네, 이거를 이렇게 너무 비싸게 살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제 강남에서는 뭐 다른 데도 아마 비슷할 텐데 전시를 제대로 다 까가지고 이미 볼 수 있게 만들어줘서 그거가 보는 즉시 동시에 구매를 할 수 있게 해줘서 예쁘네요. 예전에 나왔던 프라이드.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나오기도 할 수 있구나. 완전 쇠덩이. 무겁진 않네. 이번에 신제품을 당당하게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계속 보니까 예쁘네. 여기 이런 교육 같은 걸 하는데 아이랑 아빠나 엄마 이렇게 가족들이 와서 아이패드를 그림 그리고 하는 교육도 하는데 재밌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구경과 동시에 저도 한번 와서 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이런 거 자주 참여해야겠다. 열리기도 많이 열리니까. 그쵸? 자, 그래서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애플스토어 강남에 오시면 정말 정말 넓어가지고 많은 제품들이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애플워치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남은 시간도 유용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